빌라를 살 때 빌라정보통.
안녕하십니까, 빌라정보통 김찬중 메이트.
이태영 메이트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강남 3구 강남 3구 개발 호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개발 호재인데요. GTX A 노선이 들어온다는 내용이고요. 이 노선은 일산에서 동탄까지 이어지는 노선인데요. 강남으로 보게 되면 2호선 삼성역을 지나는 노선입니다. 시기를 보시게 되면 삼성역이랑 동탄을 이어주는 이 구간은 이미 착공을 시작했고요. 그래서 21년에 개통 예정이고, 삼성에서 일산까지 가는 노선은 내년 2018년에 착공을 할 예정입니다. 이 노선 자체가 강남 삼성역으로 오고 또 지나는 노선이기 때문에 이 노선이 지나는 지역의 지가는 지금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이 GTX라는 게 시속 150km, 180km 이렇게 나온대요. 그래서 완공이 되면 동탄에서 일산까지 35분 걸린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신분당선 연장에 관한 이제 개발 호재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용산부터 그리고 이제 강남까지 지금 신분당선 연장을 지금 다루는 구간은 총 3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단계는 이제 강남에서 정자까지 2016년 10월에 이제 개통했던 1단계 구간이 있고, 그리고 정자부터 광교까지 2016년 개통했던 이제 구간이 있고요. 제일 주목하실 부분은 지금 강남에서 광교까지 이어지는 그 신분당선 1, 2단계 그 노선이 지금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좀 많이 미쳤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강남을 따져보시면은 이름만 대면 다 알만한 그런 대기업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이제 중심 업무지구고, 그리고 이제 판교 테크노밸리, 그 IT 업계 종사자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그 판교 테크노밸리랑, 그러니까 일자리 양질, 그러니까 양질의 일자리 창출도가 좀 상당히 높은 그런 이제 강남과 판교 이쪽 두 구간을 연결한 이제 교두보 역할을 하는 이제 전철 노선인데요. 3단계를 보시면은 지금 용산에서 지금 강남까지, 지금은 전철 노선을 이용하시면 그러니까 4호선을 타서 이제 2호선 환승해서 총 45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이 구간이 개통이 되면은 지금 한 30분 정도가 단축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용산에서 강남까지 한 18분 정도로 손쉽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지금 강남에서 신사까지 지금 연결되는 이제 3-1 구간이라고 하죠. 이 부분은 지금 2016년에 착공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강남에서 용산까지 이제 개통하는 시기는 뭐 말로는 2024년에서 2025년까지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뭐 3-2 구간을 보시면 이제 신사에서 용산까지 이어지는 구간을 보시면 될 텐데, 지금 노선 자체가 상당히 길어요. 한강을 지나서 이쪽 그 미군 기지가 있는 이쪽 뭐 동빙고랑 국립박물관 사이 이쪽 라인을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좀 길기 때문에 좀 기간은 좀 2024년, 2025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호선 연장 이제 3단계 개발 호재에 대해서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통 예정 시기는 2018년 10월에 예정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종합운동장역부터 보훈병원역까지 총 8개 구간이 이제 생성되고 있고요. 지금 뭐 터널부터 역사 내부 이제 뭐 그런 공사 부분 내부를 살펴보면 한 85% 정도의 공정률을 좀 보이고 있어요. 뭐 보시면은 뭐 강남에서 이제 강동구까지 이제 진입이 상당히 편리해졌다는 얘기로 볼 수 있겠는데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 9호선 3단계 연장이 과연 강남 3구의 이제 개발 호재랑 어떤 연관이 있을까? 뭐 호재보다는 저는 좀 단점이 솔직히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9호선 지금 뭐 신논현역을 중심으로 했을 때 지금 예전에 이제 임대 수요를 살펴보면 이제 강남에서 좀 머무르고 싶었던 수요들이 좀 많았는데 그 9호선 연장됨에 따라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 가격이 좀 저렴한 강서 쪽으로 좀 이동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9호선 3단계가 연장이 된다면은 강서를 이제 갔던 수요들도 있겠지만 오히려 이제 강남하고 좀 더 이제 붙어 있는 강동구로 이제 임대 수요가 좀 많이 이동하게 되면 오히려 강남 3구에는 좀 마이너스 효과가 있지 않나, 이런 부분이 저는 조금 걱정이 됩니다. 네.
네, 다음은 국제교류복합지구라는 건데요. 일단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아까 GTX 노선 말씀드릴 때 나왔던 그 삼성역 인근입니다. 삼성역 인근은 이제 코엑스가 있고 그 옆에 현대자동차 부지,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잠실운동장이 있는데요. 이쪽을 한데 묶어가지고 그 국제적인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을 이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내용은 이쪽 일대 자체가 컨벤션 센터를 위주로 해서 그 안에 뭐 국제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전시 공간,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어떤 무대도 이제 이렇게 만들 예정이고요. 어떤 전시 공간이나 그 업무를 보는 거는 이미 코엑스에서도 그런 공간이 많이 있는데 이게 뭐 많이 부족했나 봐요. <laughs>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잠실 운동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기가 없으면은 어떻게 보면 노는 땅이잖아요. 이 좋은 위치에 노는 땅을 그냥 둘 수는 없고, 이 종합운동장을 어떤 7만석 규모로 다시 리모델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이것저것 많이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해외에서 오는 손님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호텔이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옆에 뭐 다른 상권이 조금 형성이 될 것 같고요. 중간에는 탄천이 흐릅니다. 이 탄천을 이용해서 이쪽은 뭐 호수, 아니 호수는 아니겠지만 이제 물이 흐르고 이제 뭐 녹지가 좀 구성되는 그런 공원으로 만들 계획이고요. 2025년에 이렇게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들어오게 되면은 안 그래도 뭐 그만큼 직장인들이 많은 삼성역 인근에 좀 더 깨끗하게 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그 단지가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양재 RNCD 특구라고 하는 건데요. 일단은 RNC라는 게 그 어떤 연구 공간을 얘기하는 거래요. 그 내용을 뭐냐면은 4차 산업에 대한 연구인데요. 4차 산업이라고 하면은 어떤 인공지능이라든가 아니면 뭐 빅데이터 기반으로 한 정보, 뭐 요런 걸 가지고 만들어내는 그런 산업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이미 LG나 KT 그리고 삼성 이런 대기업 연구소들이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인근으로 해서도 그 중소기업 연구소들이 또 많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겨져 있는 요 지구에 조금 더 자원을 투자를 해서 이거를 이제 연구 지구로 만들겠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여기 그 혁신 허브라는 곳이 이제 개관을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인공지능 관련한 그런 연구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 같은 경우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뭐 조금 저렴한 임대료를 내고 사용도 할 수 있고, 또 대기업 연구소라든가 연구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시너지 효과도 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개관식에 다녀왔는데요. 그 박원순 서울시장님이 오셔가지고 이쪽 일대를 실리콘밸리에 견줄 수 있는 그런 연구 지역으로 만들겠다, 또 지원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쪽으로 특구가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 외곽 지역으로는 아무래도 젊은 층의 어떤 직장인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권이 발달할 거로 기대가 되고요. 또 이쪽 근처의 임대 수요도 그만큼 나아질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강남 3구 개발 호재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엔 신축빌라 현황 및 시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찬종 메이트.
이태영 메이트였습니다.